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저녁 웃음치료 명상 지도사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를 돌아본다. 나는 참 재미없는 사람이다. 사람도 그리 좋아하는 편이 아니다. 내 스스로 사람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 성격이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을 직접 상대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 이런 점에서 나를 돌아보면 신은 참 공평했다. 세상 사람과 조화롭게 살게 하다니 균형 있게 살도록 그나마 나에게 탁월한 손재주를 주었다. 내가 스스로 사람을 찾지 않으니 사람이 나를 찾아들게 했다. 얼마나 조화롭고 공평한 신의 처사였는지 나를 돌아볼수록 감사하고 감사할 일이다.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했다. 이월 구일 나는 명상 과정의 하나인 웃음치료 명상 지도사 자격을 취득했다. 이 나이에도 여러모로 뭐가 나 있는 나를 웃음으로 깎아보려고 다시 도전한 것이다. 생각해보면 나의 삶은 웃을 일이 더 많았었다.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나는 늘 우울했고 외로웠다. 모든 것은 나의 선택이었던 것이다. 행복은 연습이며 웃음은 선택이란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나는 웃음을 선택해서 살기로 했다. 충분히 웃고 마음껏 웃고 자유롭게 웃을 수 있게 웃음으로 다가서는 삶을 선택해서 살아야겠다. 나의 틀을 깨고 경계심 없이 유연하게 넉넉하고 풍요롭게 육십 대 인생을 잘 살아야겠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고 누군가가 말했다. 열심히 살면 열받을 일이 생긴단다. 그저 후회하지 않을 만큼 잘 살면 된단다.